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 목요일 매일 성경 퀴즈 해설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눠드린 유인물 제십이 호 삼 쪽에 있는 사무엘하 일 번에서 칠 번까지 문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번 문제입니다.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이 전사한 소식을 누구에게서 들었습니까? 지난 시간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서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블레셋과의 전투를 할 때에 길보아 산에서 모두 전사하였다라는 사건의 내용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사무엘하 일 장 이 절입니다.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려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습니다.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러자 청년이 말합니다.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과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로 돌아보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구 절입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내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 알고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그런데 우리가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서 보았던 내용과 오늘 아말렉 청년이 다윗에게 보고하고 있는 그 사건의 내용이 서로 일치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아마도 아말렉 청년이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윗에게 잘 보이려고 내가 당신의 원수인 이런 사울을 내가 죽였습니다. 나를 어, 칭찬해 주시고 내게 상을 내려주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거짓 보고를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말렉 청년의 생각과는 다르게 다윗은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에 또 그의 아들 요나단과 또 형제들이 죽었다는 소식에 슬퍼하며 울면서 금식합니다. 다윗이 말합니다. 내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냐? 사람을 불러서 그를 죽이라고 명령을 하니 그가 곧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일 번 사울과 요나단이 전사한 소식을 다윗에게 알려준 사람은 바로 일 번 아말렉 소년입니다. 사무엘하 이 번입니다. 다윗의 아들들의 이름이 아닌 것은, 먼저 사무엘하 삼 장 일 절을 보시지요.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져 갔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을 보시면요. 사울이 죽었다고 하여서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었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다윗은 우선 헤브론에서 왕에 올랐고요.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다윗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지파는 여전히 사울 가문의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자를 왕으로 섬기고 있었습니다. 자, 이때 헤브론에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아들들을 낳았는데요. 맏아들은 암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라고 쓰여져 있지요. 그러므로 사무엘하 이 번 문제 다윗의 아들이 아닌 사람은 바로 사 번 갓입니다. 갓은요, 참고로 나중에 선지자입니다. 사무엘하 삼 번 문제, 사울 가문의 마지막 왕 이스보셋은 반역으로 죽어서 요압에게 억울하게 죽은 이스라엘의 용맹한 장수 누구의 무덤에 장사되었다. 자, 용맹한 장수 누구의 무덤에 이 마지막 왕 이스보셋이 장사되었을까요? 네, 먼저 사무엘하 삼 장 이십 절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브넬이, 아브넬은 지금 사울 가문의 왕 이스보셋을 옆에서 섬기는 군대 장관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이스보셋과 아브넬의 사이가 안 좋아져서요. 아브넬이 이 이스보셋을 배신하고 다윗을 이제 섬기겠노라고 말을 하고자 다윗을 찾아갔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아브넬이 부하 이십 명과 더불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이 지금 헤브론의 왕이지요. 다윗에게 나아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하였더라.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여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왕의 마음에 원하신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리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가니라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근데 아브넬이 다윗을 만나고 되돌아갔다는 소식을 다윗의 군대 장관인 요압이 듣게 됩니다. 요압과 아브넬은 서로 원수지간이었습니다. 자, 삼 장 이십칠 절을 보시면요. 자기의 동생, 요압의 동생 아사헬을 이 아브넬이 죽였던 것입니다. 자, 이십사 절에서 요압이 왕에게 노발대발하며 나아갑니다. 어찌하심이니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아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이기 위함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것을 모두 알고자 여기 온 겁니다. 요압이 다윗에게서 나옵니다. 사람들을 보냅니다. 아브넬을 쫓아가라.
아브넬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요압은 아브넬을 배를 찔러 죽여버립니다. 나중에 다윗이 아브넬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또 요압이 그 살인을 저질렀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십구 절에 다윗이 말합니다. 그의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사 장 일 절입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게 됩니다. 결국 이스보셋은 반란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지요. 육 절입니다. 레갑과 그 형제 바아나가 이스보셋이 침실에 누워있는 것을 보고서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밧 길로 갑니다. 그리고 다윗 왕 앞에 나아가지요. 이스보셋의 머리를 들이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우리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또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라고 레갑과 그 형제 바아나가 말을 하지요. 또 앞에서 마찬가지로 이 두 사람도 다윗이 자기들을 칭찬해주고 상주기를 기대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십이 절에 청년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을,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죠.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이스보셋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해 주었습니다. 하 삼 장의 문제 정답은요, 용맹한 장수 아브넬입니다. 이스보셋이 아브넬의 무덤에 장사되었습니다. 사무엘하 사 번 오 번 문제입니다. 다윗 왕의 이스라엘 통치 기간에 대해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찾아 쓰십시오. 사무엘하 오 장을 읽으신 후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찾아 쓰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사무엘하 오 장 사 절과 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 왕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문제입니다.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 왕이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사 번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는요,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오 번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은요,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라가 되겠습니다. 사 번 괄호 안에 들어갈 단어는 헤브론, 또 오 번 괄호 안에는 예루살렘입니다. 사무엘하 육 번과 칠 번입니다. 다음 중 서로 관계 있는 것끼리 연결하십시오. 육 장을 읽으시고 관계 있는 단어들을 서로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웃사, 오벳에돔, 또 오른쪽에는 하나님의 궤를 석 달 동안 안치하여 복을 받았다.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다가 죽었다. 자, 각각 어떻게 연결하면 될까요? 먼저 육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이제 이제 다윗이 헤브론의 왕이 아니라 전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이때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라는 곳에 가서 거기에 안치되어 있는 하나님의 궤를 이제 예루살렘으로 메어오자 라고 제안을 하고 이제 신하들을 시켜서 또 본인도 함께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고자 합니다. 삼 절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몰고 있습니다. 오 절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며 갑자기 큰 사건이 발생합니다. 육 절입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게 됩니다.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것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렀고요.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면서 다윗이 여호와 궤를 옮겨 다윗성 예루살렘 성으로 가져가기를 이제 즐겨하지 아니하고 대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가게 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에 석 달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에돔과 그의 온 집에 무엇을 주셨습니까? 예, 복을 주셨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사무엘하 육 번, 칠 번 이제 서로 연결해 볼까요? 웃사는 예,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다가 죽은 사람이지요. 오벳에돔은요, 하나님의 궤를 석 달 동안 안치하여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네, 오늘 사무엘하 칠 번 문제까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내일은 팔 번 문제부터 함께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